나 김근철은 당신을 아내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나 윤세희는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현명한 배우자의 만남은 평생을 좌우하기 때문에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맨 처음 신랑 김근철 군을 첫 대면하던 날 첫눈에 반했고, 특히 대화하는 과정에서 예의 바르고 명석하다는 것을 느껴 우리 세희가 남자 보는 안목이 어쩌면 지 엄마를 똑 닮았는지 깜짝 놀라왔습니다. 이렇게 현명하고 멋진 아들을 저희 딸 배필로 허락해 주시고 맏사위로 맞이할 수 있도록 잘 키워주시고 지혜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정성을 들이신 사돈 네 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위 근철이를 그 아들처럼 생각하고 사랑으로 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자식이지만 제 딸 세희도 딸처럼 생각하시고 부족한 부분은 사랑으로 가르쳐 주시고 믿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사돈 네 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결혼하는 사랑스러운 사이 근철이와 나의 딸 세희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사랑의 결실을 맺고 부부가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희들이 정말 훌륭하고 대단한 것은 이 결혼을 하나에서 열까지 너희들 힘으로 준비하는 것을 보고 부모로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단다. 우리 듬직한 근철이가 옆에 있어서 우리 세희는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서로 배려하며 좋은 가정을 이루어낼 것이라고 굳게 믿는다. 근철이와 세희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 변하지 말고 서로 의지하며 모범적인 가정을 만들어 주길 바란다. 서로 존중하며 상대방을 길들여 하지 말고 서로에게 진실된 모습을 보이도록 바란다. 다시 한번 너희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항상 행복하길 바란다.
신랑 김근철 군과 신부 윤세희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2년 4월 30일 사회자 김성민.